할렐루야, 가정의 달 5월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5월 31일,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영의 말을 하십시오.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삶이 실제로는 영적이라는 사실을 많은 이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물리적인 세계가 전부는 아닙니다. 사실 물리적인 세계는 영적인 세계의 통제를 받습니다. 이 물리적인 세계에 사는 우리 주변에 천사들이 있지만 당신은 육체의 눈으로는 그들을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을 보려면 당신이 영의 영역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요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모든 것은 영의 영역에서 실재하지만 그것을 당신의 삶에서 실제화하려면 당신이 그것들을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말로 활성화됩니다. 당신의 말은 곧 영의 말이므로 당신이 말할 때 영의 영역과 연결됩니다. 당신의 말이 땅의 영역과 영의 영역 사이를 연결합니다. 말할 때마다 말하는 것은 무엇이나 영의 영역에서 실재입니다. 그 말이 긍정적이고 믿음으로 충만한 말이면 믿음의 결과를 생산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이 두려움과 낙심과 패배의 말이라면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결과를 산출할 것입니다. 당신의 말은 당신을 위해 일하든지 아니면 당신을 대적해서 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당신이 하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는 마태복음 12장 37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을 생각나게 합니다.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예수님이 오늘 본문 9절에서 하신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지음받은 까닭은 그분처럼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그분처럼 기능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을 통해 영과 생명을 풀어놓습니다. 당신이 말로 풀어놓는 에너지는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성경은 잠언 18장 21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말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풀어놓으십시오. 당신의 세상과 가족과 직장과 사역과 재정의 생명을 말하십시오. 당신과 관련된 모든 것의 생명을 말하십시오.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증하십시오. 당신이 하는 말을 당신이 얻는다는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오직 언제나 생명만을 말하고 영의 말, 곧 믿음 충만한 말을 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영적 존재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렇게 지음을 받은 이유는 바로 그분처럼 행하며 살고 기능하기 위해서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의 이름을 통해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과 같습니다. 제 이름은 박소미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박씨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아버지의 삶을 보며 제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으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완벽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말씀으로 다스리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창조되었고 우리의 말로 우리의 세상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18장 21절 말씀과 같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습니다. 오늘 하루 죽는 말을 할 수도 있고 생명을 불어넣는 사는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말이든지 우리가 하는 말은 세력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영의 말을 하기로 결단하십시다. 함께 참고 성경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로마서 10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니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오늘 하루 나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생명만을 말하고 믿음에 충만한 말을 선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세계 여러 나라의 평화가 함께하는 번영을 선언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유롭게 전해지고 영광을 받는다고 단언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열방 중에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